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이경애입니다. 12월 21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지역 발전 전략과 대학 자원을 연계해 고등교육 혁신을 꾀하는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의 핵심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세종시는 지난 20일 시청 김종서실에서 최민호 시장과 김영 고려대 부총장을 비롯한 대학 관계자, 산업계, 시의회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3차 지방대 육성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의회에서는 윤석무 세종 라이즈센터장이 대한민국 미래전략수도 세종을 비전으로 4개 프로젝트와 5개 단위 과제를 포함한 라이즈 기본 계획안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라이즈 핵심 전략인 대학 중심의 산업 생태계 조성, 지산, 학연협력 우수 인재 양성, 세종형 성인 직업 평생교육 플랫폼 구축, 대학 자원을 활용한 지역 현안 해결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앞서 시는 2025년 라이즈 체계의 본격 도입을 앞두고 지난 7월 산학협력팀을 신설했으며 지난 10월에는 세종 라이즈센터를 개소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응해 왔습니다. 또한 실효성 있는 라이즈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토론회, 대학 간담회 등을 통한 다양한 의견 수립과 대학 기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전문가 컨설팅을 통해 기본 계획을 지속적으로 보완해왔습니다. 시는 이번 협의회를 통해 확정된 라이즈 기본 계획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을 위한 지속 가능한 고등교육 혁신 모델을 제시하고 정책 실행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민호 시장은 대학의 우수한 인재들이 지역 내에서 정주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자체, 대학, 산업계가 함께 협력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고등교육 혁신을 위한 창조와 도전의 과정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종시가 지난 20일 세종전통문화체험관에서 제3기 시민주권회의 활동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2년간의 시민주권회의 활동 성과를 되돌아보고 시정 주요 현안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최민호 시장과 제3기 시민주권회의 위원, 관계 공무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공자 표창, 시장과의 대화, 제3기 시민주권회의 활동 보고, 활동 소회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2월 출범한 제3기 시민주권회의는 기획운영위원회를 포함 11개 분과위원회에서 총 107회의 회의를 개최하고 실국별 현안과 시민체감사업 등 242개 안건에 대해 논의, 자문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세종국제정원도시 박람회 성공 개최를 공동의제로 선정하고 19건의 시민참여 방안과 제안사업을 발굴하는 등 주요 정책 수립 과정에 적극 참여해왔습니다. 이병우 시민주권회의 위원장은 시정 발전과 시민 편의를 위해 때로는 시민의 관점에서 때로는 전문가의 시각에서 정책과 사업의 추진 방향을 살피고 정책 현안에 대해 논의했다며 시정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여러 위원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위원들은 시민주권회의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자부심과 보람을 느낀 활동 소회를 밝히고 앞으로도 시민으로서 시정 발전을 위해 꾸준히 관심을 가질 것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시는 오는 31일까지 내년에 새롭게 출범할 제4기 시민주권회의 위원 모집을 진행합니다. 세종시가 매년 반복되는 쌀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하고 쌀값 안정화를 위해 2025년도 고품질 쌀 적정 생산에 나섭니다. 시는 지난 19일 세종시 고품질 쌀 종합대책위원회를 열고 벼 재배 면적 조정 방안, 식량산업 종합계획, 그리고 고품질 쌀 영농자재 지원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 우선 내년부터 벼 재배 면적 조정제를 시행합니다. 이를 통해 논타 작물 전환, 친환경 전환, 휴경 등 다양한 방식으로 벼 재배 면적을 약 375헥타르 줄일 계획입니다. 벼 재배 면적 감축을 이행하는 농가에는 공공비축미 배정을 우대하고 공익직불금 추가 지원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또한 농기계 지원 등 각종 시책 지원 사업 대상자 선정 시 가점이 부여됩니다. 특히 벼 대신 다른 작물을 재배하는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직불제 지급 단가를 인상합니다. 하계 조사료는 기존 430만 원에서 500만 원, 밀은 50만 원에서 100만 원, 논, 콩은 200만 원, 식용 옥수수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 외에도 세종시는 자체 예산을 투입해 추가 장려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품질 쌀 생산을 장려하기 위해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을 받은 삼광벼에 대한 지원금을 기존 3헥타르 기준 216만 원에서 5헥타르 기준 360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세종시 대표 쌀 브랜드로의 판로 확대를 통해 농가 소득 증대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양환식 도농상생국장은 쌀값 불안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논타 작물 전환과 식량 작물 자급률 향상에 농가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전통교육기관인 향교의 기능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활용한 세종시의 연기향교 사람과 문화를 잇다가 국가유산청의 국가유산 활용사업 대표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시는 지난 19일 열린 2024년 우리 고장 국가유산 활용 우수사업 시상식에서 국가유산 활용 대표 브랜드에 선정돼 2025에서 2027년 3년간 예산 지원과 홍보 책자 발간, 세계 국가유산 산업전 홍보 등 국가유산청의 집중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번에 수상한 대표 브랜드 사업 연기향교 사람과 문화를 잇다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다양한 강좌를 운영했습니다. 강좌는 지부상소 과거시험 체험, 전통책 만들기, 전통 닭이 체험, 문화유산 주변 탐방 등 시민 참여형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의 정체성을 알리고 시민과 소통하며 문화유산의 가치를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유병학 문화유산과장은 이번 국가유산 활용 대표 브랜드 사업 선정은 세종시의 국가유산 활용 노력이 전국적으로 인정받은 성과라며 앞으로도 지역의 역사와 전통을 널리 알리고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도시로 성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주최한 소년에서 교사로 체육 공개 수업이 지난 12월 19일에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중등체육교과 연구회 주관으로 진행되었으며 체육교육의 중요성을 재조명하고 교육공동체의 성장을 목표로 했습니다. 소년에서 교사로 공개 수업은 교사의 부모님을 참관자로 초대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공개 수업과 차별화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사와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가 함께 체육 수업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2회차 공개 수업은 아름중학교 양인재 체육교사의 수업으로 진행됐으며 학생, 학부모, 교사 등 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수업에서는 핸드볼을 변형한 축구볼 종목을 선보이며 학생들과 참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수업 말미에는 양인재 교사와 학생들이 양 교사의 부모님께 꽃다발을 전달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부모님의 참관 소감이 공유되면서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공개 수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최교진 교육감은 이번 공개 수업에 대해 수업의 주인공은 학생이지만 그 주인공을 돋보이게 만드는 사람은 교사라며 교사도 한 가정의 소중한 구성원이라는 점을 우리 교육 공동체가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등체육교과연구회 김홍찬 회장은 이번 공개 수업은 서이초 사건 이후 교권 회복을 위한 고민의 결실이며 앞으로도 계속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